한 주간의 교과 7분 안에 zip, 말씀 요약과 생각할 거리까지 함께 담은 7zip 교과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생각해 볼 질문 준비되셨나요? 전쟁 뉴스, 테러, 분열. 이제 하나님이 싸우신다는 말이 더 이상 성경 속의 이야기만 같지는 않아요. 이스라엘과 가자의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미얀마 내전 모두 정의를 말하지만 결국 모두가 상처투성이죠.
그래서 이 주제가 지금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왜 싸우셨는가? 그 질문은 곧 정의란 무엇인가? 평화는 가능한가라는 오늘의 질문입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하나님이 직접 전쟁을 명령하시잖아요. 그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었을까요?
히브리어로 진멸하다라는 단어는 케렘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데요. 단순히 없애다라는 그런 뜻만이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하다, 즉 악의 근원을 차단해서 생명을 보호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파괴자가 아니라 보호자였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독성 관계나 중독을 끊는 경계 설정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는데요. 이것은 자기 보존을 위한 건강한 폭력의 중단이에요. 하나님의 전쟁도 바로 그런 거룩한 경계 선언이었습니다.
그래도 심판이란 말은 여전히 무섭게 들리는데요. 왜 하나님은 그냥 용서만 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건 좀 윤리학적인 질문이 될 수 있는데요. 정의를 실행하지 않는 사랑은 방임이고, 방임은 결국 더 큰 고통을 낳게 되죠. 보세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전 세계가 정의로운 개입과 평화주의 사이에서 갈등을 아주 많이 했어요. 정의가 없는 평화는 무관심의 또 다른 이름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분노가 아니라 무관심의 반대라는 말이겠네요.
맞아요. 사회학적으로 정의로운 사회는 누구를 벌주느냐보다 무엇을 보호하느냐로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벌하기보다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싸우셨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사람들이 그렇게 약했나요? 그게 정말 심판을 정당화할 만큼 심각했을까요?
고고학 자료에 따르면 가나안 종교에는 실제로 아동 인신제사가 있었어요. 그들은 풍요를 위해 생명을 희생했던 것이죠. 듣기엔 고대 이야기이지만 사실 오늘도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현대판 인신제사요?
네. 세계 곳곳에서 아이들이 노동, 전쟁, 성착취에 희생이 되고 있잖아요. 경제적 풍요를 위해서 우리도 보이지 않는 제단 위에 사람을 올리고 있는 그런 셈이죠.
가나안의 죄는 고대의 신화가 아니라 오늘의 시스템적 악과도 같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왜 그렇게 바로 심판하셨을까요? 가나안 사람들에게 기회는 없었을까요?
창세기 15장 16절에 보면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즉 기회 시간이 주어졌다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그건 단순히 400년의 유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 참음이었죠.
아, 그래서 라합이나 기브온 사람들도 구원을 받았군요.
그렇죠. 민족이 아니라 관계의 선택이 기준이었습니다. 그건 신학적으로 은혜고 심리학적으로는 인지재구성이라고 말하죠. 현실을 새 시각으로 보는 용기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없애야 할까요? 지금의 헤렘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날의 헤렘은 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내면의 전쟁이에요. SNS 중독, 분노, 혐오, 무관심. 이런 것들이 우리 시대의 가나안 문화입니다. 예수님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로 이기셨죠. 그분의 승리는 비폭력적 정의의 완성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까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전쟁 뉴스 속에서도 서로가 자신을 정의의 편이라고 부르지만 정의가 아니라 증오가 커지면 결국 다 지는 것이네요.
맞아요. 하나님의 전쟁은 적을 죽이는 싸움이 아니라 미움 자체를 죽이는 그런 싸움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싸우신 이유는 세상을 더 잔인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잔인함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였군요.
그렇죠. 신학적으로는 구속, 심리학적으로는 회복, 사회학적으로는 정의, 철학적으로는 선의 실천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모든 걸 한 단어로 요약을 한다면 샬롬, 곧 화평, 평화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 평화, 지금 우리에게도 가능할까요?
가능하겠죠? 그건 총 대신에 대화를, 혐오 대신에 경청을, 복수 대신에 회복을 선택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크라이나 난민을 집에 들인 폴란드 시민들의 이야기처럼요. 작은 평화가 모여 큰 전쟁을 멈추게 하죠.
결국 하나님이 싸우셨던 이유는 사람을 이기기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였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나님의 전쟁은 살아남은 자들의 평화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평화를 위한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짧지만 깊은 말씀 즙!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